안녕하세요, 아진쌤입니다. 아, 오늘도 뭐하냐? 잠깐 상점. 우리 호그라이더 칼이 났을까, 여러분? 호그라이더 칼? 야, 왜 이렇게 덜덜덜 떨어, 얘?
Let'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.
얘 왜 이렇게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떠니? 호그라이더 칼 살까요, 여러분? 살까요? 아니, 너무 귀엽다, 칼. 지금 또 보석이가 팔십인데, 아, 보석이 너무 비싸요. 오천구백 원이네. 오천구백 원 또 질러야 되겠다. 자, 오천구백 원 지를게요. 아진쌤 카드 좀 긁고 올게. 기다려봐. 두둥뚱 두둥. 보석 팔십 개 질렀습니다, 여러분. 보석 팔십 개 질렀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호그라이더 칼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다. 야, 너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구나. 야, 잠깐, 호그라이더 칼이면은 얘는 요, 요 망치를 던지나 보다. 그쵸? 자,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슈! 아, 호그라이더 칼! 자, 줬어요. 좋아요. 호그라이더 칼. 얘는 또 왜 이렇게 덜덜덜 떨어? 얘도 덜덜덜덜 떠네. brawler 들어가서 칼 어딨니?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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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Will you learn?
아, 아저씨 분노의 질주도 있었어.
Highly doubtful.
스킨은 겁나 많아요, 참.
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.
자, 칼 했는데 또 아진쌤 고정 멘트 있죠? 뭘 해야 될까? <laughs> 어, 뭘 해야 될까? 칼에는 근데 showdown이 좋은 건데. 어, 하이스트? 하이스트 별로지. 하이스트는 별로고 칼에는 좀 showdown이지 않아요? Showdown? 어, showdown이 나을 것 같은데 랭크 육짜리로 맞춰. 랭크 육 있는 사람. 랭크 육 있는 사람. 아진쌤하고 레벨이 비슷해야 돼요. 랭크 육짜리 있는 사람 들어와요. 알겠죠? 어, 선착순이에요. 랭크 육짜리야. 알겠지?
Woo!
어, 좋아요.
Let's go!
자, 왜냐면 그래야지 이게 상대방하고 맞춰지거든. 갑니다! 자, 갑니다. 자, 일 등 갑시다.
Let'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.
갑시다. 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 가자니. 우리 할 수 있어. 잠깐만. 조금만 기다려. 쟤들 지들끼리 싸우게 내비둬. 이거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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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와, 우와, 가자님 진짜 잘한다. 가자님 잘한다.
아, 남은 팀 세 팀이나 남았어. 아, 쟤네 지들끼리 싸우게 내비 진짜. <laughs> 우리 showdown 되게 그냥 여기 열로 열로 숨자.
선생님, 팬아진쌤이에요. 이천 개의 질문이 있어요 하트.
Nice. Showdown이에요. 어, showdown이에요. 자, 가자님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.
This cannot be.
아! 아, 어떡해! 나 졌어! 와, 와! 대박! 가자님 대박!
Winning by a landslide.
<gasps> 짱! 자, 우선은 유호성님, 로사님은 나가고요. 어, 갈게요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등을 해야지 계속 할 수 있고요. <laughs> 알겠죠, 여러분들?
So much ignorance, so little time.
와, 여기 아주 뭐가 많네. 자, 유호성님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. 우리 팀 어딨어? <laughs> 우리 팀 살아있지? 내가 갈게.
This cannot be.
나이스. 거기 숨어 있었냐? 내비도, 내비도. 지들끼리 싸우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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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쟤네끼리 연맹 맺을 수도 있어. 쟤 지들끼리 싸우게 내비도.
Incorrect.
아, 내 궁극기 아까워. 아씨, 궁극기 아까워. 쟤 숨어있는 애 찾아야 되는데. 와, 지금 세 팀이서 굉장히 지금 치열하게.
This cannot be!
이건 우리에게 준 마지막 기회다.
Evolution, you must have passed
잘한다! 우리 유호성님! 좋았어요. 잘하네, 우리 사람들. 어, 랭크 팔 됐어. 자, 랭크 팔 됐어. 랭크 팔 됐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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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
I'm detecting seismic activity.
잘하네, 우리 유호성님. 오, 이게 랭크 이렇게 맞는 사람들하고 하면 괜찮다니까? 아, 우리 없어. 왜 이렇게. 에너지 드링크. 잘한다. 또 에너지 드링크. 뭐야, 벌써 showdown이라고? 큰일 났네. 와, 진짜 잘한다. 아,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, 여러분들. 아, 정말 설레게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. 자, 상자깡, 아진쌤 상자깡 가볼게요. 브롤 상자. 아무것도 안 나왔지요. 자, 상자 갑니다. 자, 열네 개, 열세 개. 토큰 더블러. 프랭크! 프랭크 많이 나와라. 음. 어, 프랭크 또 나왔어요. 파이퍼. 프랭크 많이 나와야 돼요. 어, 칼 나왔고요.
프랭크! 스파이크. 자, 여기까지 나왔네요. 어, 지금 얘네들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좀 하려고 하는데 돈이 지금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아진쌤이 지금 쓸만한 애들 중에 어, 업그레이드 할 만한 애가 비비 업그레이드. 어, 비비 업그레이드. 우선은 돈은 이렇게 둘게요. 음, 돈은 이렇게 두고 칼을 오늘 이렇게 했는데 호그라이드, 아진쌤 호그, 호그를 한번 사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역시 어, 칼의 듀오 showdown이 어, 짱인 것 같아요. 진짜로. showdown이 칼에 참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